네, 자, 여러분 어, 여섯 가지 말이 되는 가정과 말이 안 되는 가정 공부를 했고요. 이제는 칠 번으로 넘어와서요. 요거는 혼합 가정이라는 건데요. 어, 이거는 뭐 기존 문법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 거라서 뭐 익숙하실 거예요. 어, 혼합 가정이라는 거는 뭐냐면, 예, 부사절하고요, 주절이 있죠. 그러니까 원래 이제 우리 부사절이란 건 이제 if라는 접속사 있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절이 쭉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컴마를 딱 찍어주고 어, if가 붙었기 때문에 이 절은 부사절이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주절이 이제 또 뒤에 나오죠. 그죠? 문장이 이렇게 딱 해서 마침표가 찍히는데 요거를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그러고 요걸 주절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어, 이 부사절의 내용하고요, 이 주절의 내용의 가정이요, 시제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제가 다른데 그거를 혼합해 놨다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 어떤 내용인지는 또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일단 틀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if 주어 다음에 had pp. 요거 어디서 많이 봤죠? if 주어 had pp. 과거 완료니까 요거는 뭐예요? 말이 안 되는 가정의 과거를 가정하는 거, 그죠? 기억나시죠? 과거인데 말이 안 되게 과거 완료로 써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는 보니까 주어 플러스 would, could, should, might 다음에는 원래는 뭐가 와야 되더라? have 피피가 왔어야 되는데 여기는 동사 원형이 온 거예요. 그래서 예, 컴마 여기 보이시죠? 이 앞에 부사절은 아, 말이 안 되는 가정에 과거가 쓰이는 거고요. 주절은요, 여기는 현재가 쓰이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가정의 현재. 근데 그거를 과거로 바꿔주기 위해서 조동사를 이렇게 과거로 바꿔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와 현재, 말 안 되는 가정의 과거와 현재가 이렇게 혼합이 돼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요, 여기서 얘기하는 건 무슨 뭐예요? 옛날에 대해서 말이 안 되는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뭐야? 그 현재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거기 어떤 식으로 구, 구현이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If you had come last Sunday 이렇게 왔죠. 그럼 여러분들이요, 이게 혼합 가정이건 뭐건, 그죠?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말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시제를 바꾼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틀을 외우지 마시고요. 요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느끼시라고. If you had come last Sunday. 지난 일요일이니까 과거죠. 옛날 사실에 대해서 쓰는데 had 피피를 썼어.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다? 잘못 쓴 거니까 말이 안 되는 가정이구나. 그죠? 터무니없는 얘기. 지난주 일요일 날 왔다는 거야. 과거니까 과거로 해석해야죠. 그죠? 그러니까 지난주 일요일 날 왔더라면 이란 뜻인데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안 온 거죠. 그런데 왔었더라면, 야, 너 이 지난주 일요일 날 왔었더라면 옛날 얘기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계속 똑같은 거 해온 거 기억나시죠?
너 지난주 일요일 날 왔었더라면 we would be able to be together now. 여기 또 현재가 나오네. 지금 어떻단 얘기야? 지금 우리는 be able to 뭐야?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어요? Be together. 같이 있을 수 있다. 지금 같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요거는 가정이 뭐예요? 현재죠, 현재. 옛날에 네가 왔었으면, 와서 좀 쭉 같이 나랑 있었으면 지금 너랑 나랑 같이 있을 텐데 네가 안 왔으니까 지금 우리가 같이 안 있잖아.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오고 안 오고는 옛날 얘기죠. 지난주 일요일 날 안 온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에 없어요, 걔가. 그거를 뭐라고 한 거야? 네가 지난주 일요일 날 왔었더라면, 과거로. 그죠? 근데 말은 틀리게 과거 완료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여기에 있을 텐데, 이 얘기는 현재인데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과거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if you had come last Sunday, we would be able to be together now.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앞부분은 가정법, 말이 안 되는 가정, 과거. 요거는 말이 안 되는 가정, 현재. 됐죠? 시제는 하나씩 밀려서 쓴다. 됐죠? 그 다음에 if you hadn't left me, 그죠? 또 had pp 왔으니까 뭐예요? 옛날 얘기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야. 떠난 거죠. 떠나지 않았더라면, 이 얘기는 이미 떠난 거예요. 떠나지 않았더라면 we might be happy now. 우리는 지금 행복할 텐데. 지금 행복할 텐데. 지금이니까 we may be happy 해야 되잖아요. 현재니까. 그러나 과거로 쓴다. 그죠? 틀리게 쓴다. 그 얘기는 행복하지 않단 얘기다. 되셨나요? 자, 그렇게 해서 혼합가정을 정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 팔 번은요, 이 교재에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교재에는 없는 내용인데, 에, 있나? <laughs> 지금 제가 쭉 뭘 얘기를 했냐면요, 말이 되는 가정이냐 안 되는 가정이냐, 그죠? 말이 되면 동사 시제를 말이 되게 그대로 쓴다. 직설법처럼 그대로 쓴다. 말이 안 되는 가정이면 동사 시제를 말이 안 되게 하나씩 자꾸 밀려서 옛날로 쓴다. 그렇죠? 그거만 갖고 지금 다 설명한 거예요. 그게 원칙이거든. 그거를 여섯 가지로 쭉 나눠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그걸 섞은 것도 한번 해본 거예요. 혼합가정. 그렇죠? 그런데요, 지금 이거는 이제 영어에서 쭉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강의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지? 제가 한국말로 상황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영어로 쭉 한번 살펴본 거예요. 이번에는 다시 한국말로 돌아가세요. 과연 모든 가정에 대해서 우리가 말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요.
대부분은 구분이 돼요. 근데 요 문장 하나만 갖고는 구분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추론이 필요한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예를 들어서 나 죽을래. 나 죽을 거야. 그죠? <clears throat> 이 말을요, 문맥 없이 그냥 나 죽을 거야 이 말만 들으면요, 진짜 죽겠다는 건지, 그죠? 가능한 상황인 건지, 아니면 말도 안 되는데 그냥 하는 소린지, 그죠? 구분하기가 어렵죠. 나 죽을 거야만 갖고 어떻게 알아? 그 전후에 있는 상황을 알아야 되겠지, 그죠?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전쟁이 일어났어. 나는 전쟁에 나가서 우리나라를 지키다가 죽을 거야. 이거는 뭐야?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니까 그때는 I will die for my country. Will die. 제대로 쓰는 거예요. 근데 야, 너 없으면 나 죽을 거야. 어? 여자친구한테 없긴 왜 없어? 그지? 계속 있을 거지, 그지? 그럼 죽을 거야가 진짜 죽겠다는 얘기야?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때는 I would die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전후 맥락이 없이는 그 문장만 봐서 알기 힘들다. 그래서 우리말에서도 구분하기 힘든 말이 되는 가정과 말이 안 되는 가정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다 이런 얘기. 이 영어 두 문장을 제가 써놨는데요. 이 두 문장은요, 한글로 해석을 해놓으면 똑같아요. 우리말에서는 구분이 잘 안 된다고. 영어는 이 두 개를 구분하고 있다. 자, 봅시다. If he is at home, 그가 지금 집에 있다. 현재로 그냥 쓴 거죠. 그럼 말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는 거죠, 그죠? 되는 거야. 그래서 그가 집에 있다면 I will tell him about it. 나 그것에 대해서 걔한테 이야기할래. 고자질 할 거야. 집에 있으면 나 고자질 할 거야. 자, 이 얘기거든요. 해석해보면 어떻게 해야 돼? 그가 집에 있으면 나 얘기할래. 이 얘기야. 그죠? 그가 집에 있으면 나 이야기하겠어. 이야기할 거야. 됐죠? 근데 여기 보세요. If he were at home. 이때요. He 다음에 was가 안 왔지. He 다음에 원래 과거를 쓰려면 was로 써야 되잖아. 근데 were가 온 거 보니까 틀리게 썼죠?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집에 없단 얘기지. 언제? were니까 과거가 아니야. 현재. 없으니까 were로 쓴 거예요. 지금 집에 있다면, 해석은 그렇게 하죠. 지금 그가 집에 있다면, 사실은 팩트는 뭐야? 집에 없는 거예요. 그가 만일 집에 있다면 나는 그에게 이야기하겠어. 이 얘기거든. 근데 그 얘기는 뭐야? 뉘앙스는 뭐예요? 그가 집에 없기 때문에 말을 못한다는 얘기야. 그가 만일 집에 있다면 나는 그에게 이야기하겠어. 뒤집어 보면 그가 집에 없어서 말 못해. 되나요? 이 두 가지를요, 그냥 우리말로 편하게 해석을 했을 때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인다. 근데 영어는 차이가 난다고. 따라서 해석할 때도 우리말을 조금 더 정교하게 해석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죠? 우리말을 좀 더 정교하게 차이를 내면 되잖아. 그가 집에 있으면 나는 걔한테 말할래.
됐어요? 또는 없으면 말 안 하고 어, 있을까? 있으면 내가 말해야지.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고, 요거는 그가 만일, 만에 하나라. 정말 만일이란 말은 만에 하나거든. 그죠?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영영일 퍼센트죠. 아, 영 점 영일 퍼센트죠. 제가 맨날 얘기해요. 영 점 영일 퍼센트. 만에 하나라도 집에 있으면 내가 걔한테 말을 할 수 있을 텐데, 말을 할 텐데 없어서 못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그러면 구분이 확실해지죠. 우리말로는 이걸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거예요. 그러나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영어는 일견 같아 보이는 내용, 우리말 해석이지만 이렇게 다른 문장이 나올 수가 있다 하는 거를 우리가 팔 번에서 한번 본 거예요. 예문 하나 더 볼게요. 세트로. If he comes, just tell me. 걔가 오면 나한테 말을 좀 해. 그냥 나한테 말 알려줘. 이 얘기거든. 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 없는 상황이에요? He 다음에 comes 아무 문제 없죠. 그죠? 어. 그 다음에 tell me. 직설법이잖아. 나한테 말해봐. 됐죠? 나한테 말해. 오면 말해라. 그 여기는 when으로 바꿔도 아무 상관없죠. When he comes, just tell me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되는 가정이구나. 말이 되게 쓴 거야. 지금 오면. 근데 지금이지만 if가 붙었으니까 약간 미래 의미가 있죠. 걔가 오면 나한테 말해. 됐, 됐죠? 요거 보세요. If he should come. 이 should가 나왔다. should가 나왔으니까 뭐야 이거? He 다음에 왜 갑자기 should가 나왔어? 그죠? 미래란 얘기죠. 앞으로 올 건데 말이 되는 상황이에요? 안 되는 상황이에요? 안 되는 상황이다. 그런데 온다면이라고 소망을 하든지 터무니없는 가정을 하, 어, 하고 있다. 그러나 해석은 똑같아요. 그가 오면, 그가 온다면, 만에 하나라도 그가 온다면 I would be so happy. 난 행복할 텐데. 이 얘기는 뭐예요? 걔가 못 오기 때문에 난 행복하지 않다란 얘기예요. 말이 안 되는 가정이죠. 됐죠? 근데 이거를 간단하게 해석하면 걔 오면 나 걔한테, 걔한테 마, 나, 저 나한테 말해. 걔가 오면 걔가 오면 난 행복할 텐데. 걔가 오면이라는 말은 완전히 똑같죠. 걔가 오면 걔가 오면 똑같아. 구분이 안 돼요. 걔가 오면이라고 여러분들이 한국말로 걔가 오면 걔, 야, 걔 오면 걔 오면 이런 말을 많이 할 텐데 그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 그 느낌을 if he comes, if he should come 다르단 말이죠. 영어는 그 다른 차이를 느끼셔야 여러분들이 말을 제대로 할 거 아니에요. 말이 안 되는 미래다. 아, 말이 안 되는 미래다. If I should fail, should fail. 내가 실패한다면 그런 일은 없지만 그러나 if I fail 이건 뭐예요? If I fail 이건 진짜 실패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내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If I fail. 아유, 말도 안 되지만 내가 만에 하나라도 야 실패하면 이건 뭐로 가야 돼? If I should fail. If I were to fail. 이렇게 가야 돼.
차이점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 번도 이제 보너스예요. 하나 더 봅시다. 보너스. 우리말에서 가정법을 구분하기 연습을 이제 쭉 해볼 거예요. 이제 여러 가지 문, 우리말 문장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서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시느냐면요. 자, 다시 적어 놓을게요. 자, 말이 되는 가정이 있었죠. 말이 되는 가정에 현재, 아이고, 과거부터 쓸까? 음. 말이 되는 가정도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말이 안 되는 가정에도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다고. 그죠? 자, 이 여섯 가지를 공부를 했는데 얘를 일 번, 이 번, 삼 번, 이거는 사 번, 오 번, 육 번으로 할게요. 그동안 쭉 이렇게 공부를 했죠. 그죠? 자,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이 문장이 어디에 속하는지를 우리말에서 빨리빨리 판별을 해봅시다. 이걸 왜 하냐면 굳이 우리말을 먼저 생각하고 영어를, 영어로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시츄에이션에 대한 판단이 먼저 서야 돼. 그 시츄에이션을 드리는 거지. 이거를 영작하라는 건 아니라고. 됐죠? 자, 내가 그거 살 돈 있으면 우리 아버지 차를 바꿔드리겠다. 야, 이 얘기는 말이 되는 얘기, 안 되는 얘기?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지? 돈 없어서 못 사준다는 얘기잖아. 야, 내가 돈 있으면 우리 아버지 차를 바꿔주지. 내가 너한테 왜 꿔주냐, 이런 얘기거든. 돈 없는 거야, 이거. 자, 이 중에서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뭐예요? 지금 돈이 있으면 지금 바꿔드리겠다 이거잖아. 그죠? 네, 이거죠. 오 번으로 가야 된다. 오 번인 거를 여러분이 확인하는 작업이 제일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 그지? 그걸 영어로 바꾸는 건 우리 뒤에서 연습 문제 많이 풀어보시면 돼요. 되시죠? 자, 일 번은요. 그래서 오 번인 거 확인하셨죠? 됐죠? 이거 저 동영상 정지시켜 놓고 그걸 하나 써 놓고요. 영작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 교재에 있는 문제 더 풀어보시면 되니까. 됐죠? 이 번. 너 옛날에 돈만 없으면 나한테 와서 빌려달라고 하곤 했었잖아. 너 옛날에 돈이 없으면, 돈만 없으면 나한테 와서 달, 달라고 했었잖아. 응? 너 그렇게 찌질하게 살았잖아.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이거는 몇 번이 될까요? 몇 번이 될까요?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몇 번이 될까요? 동영상을 스톱하고 가셔도 되고요. 몇 번이 답일까요? 일단 말이 되는 일이야? 아니면 말이 터무니없는 얘기야? 옛날에 그런 게 일어났잖아, 실제로. 그죠? 어, 그럴 수도 있잖아. 돈이 없으면 와서 달라고 해야지, 그지? 이쪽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죠, 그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에요. 오케이? 일 번이 답이지. 그래서 이거는 when으로 바꿔도 되죠. When you 이렇게 가야죠. When you had no money. 과거로 써야 돼. 옛날 과거는 과거도 그대로 써야죠. 그죠? When you had no money, you used to come to me for 어, for that. 그죠? 뭐 돈 때문에 나한테 오고지 그랬냐? 뭐 오곤 하지 않았어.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일 번이 되겠어요. 영어로 쓰는 건 여러분 한번 해보시라고. 오케이?
삼 번. 만일 내 남자친구가 날 배신한다면 난 그놈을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때려 눕힐 거야. 자, 말이 되는 가정이에요? 안 되는 가정이에요? 된다고? <laughs> 첫 번째, 예, 배신이 할 수 있지. 근데 지구 끝까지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 귀찮아서 어떻게 가? 그럼 때려 눕혀? 굳이 눕혀야 돼? <laughs> 어떻게 여자가 남자를 때려 눕혀? 말이 안 되는 얘기야. 아시겠죠? 그죠? 이거는 그냥 터무니없는, 절대 그런 일은 없지만 이라는 느낌이 있죠. 이 사람 마음 가운데. 따라서 이쪽이 있어요. 됐죠? 그러면 이 중에 뭐가 좋을까요? 배신했어, 안 했어? 앞으로 할 거지? 미래죠. 뭘 써야 된다? should나 were to를 써야 된다. 이게 딱 나와야 된다고. If my boyfriend should betray me. Okay? Should dump me. Dump. 나를 갖다 덤프 트럭 갖다 버려. 나 차버린다면, betray, 배신한다면, if my boyfriend had, uh, if my boyfriend should dump me. 그 다음에 나는 어떻게 해요? 나는 따라갈 거야. 쫓아갈 거야. I would. 그죠? I would. 그냥 과거로 하면 돼. will인데 would로 그냥 I would 또는 I could. could는 좀 별로다. 그죠? 어, 또는 I would. 그죠? 그다음 follow him. 그죠? 그 다음에 지구 끝까지 뭐 to the end of the world. 그죠? To the end of the world. 그 다음 and beat him up, beat him up. 그죠? 걔를 때려 눕힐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자, 한번 해보시고요. 따라서 이거는 육 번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